시작했나요?
네.
<laughs> 야, 오늘 이제 아이고 흔들리네. 많이 올라왔다. 오늘 이제 이 차입니다. 이 차. 그 원래는 여기 양양 낙산사, 지금 여기 대웅전 바로 앞인데요. 낙산사 아시죠? 의상대도 있고 해수 관음 보살상도 있는 데인데 아시잖아요. 원효와 의상이 중국을 갈 때 원효는 자기 마음을 알아고 그 전날은 아주 물이 마셨고 달콤했고 일어나 보니까 해골 바가지 물은 그 다음날은 구토를 했어요. 자기 마음에 달려있다. 부처가 연기는. 그리고 의상은 중국까지 유학을 가갖고 경전을 읽으면서 터득하신 분이고, 여기 의상을 기념하는 교종이죠. 교종. 교종. 선종과 원효는 선종이고 의상은 교종이죠. 교종. 그래서 여기 낙산사입니다. 그리고 의상대라고 기념하기 위해서 이 줄이 잘 보이는 의상대에 설치되어 있었고, 또 우리 보살이라고 하죠. 보살. 부처 되기 전 꼭 여자만 보살이 아닙니다. 남자도 보살이라고 오늘 배웠고요. 그래서 우리 송철호 박사님의 훌륭한 강의를 듣고 올라왔습니다. 예, 이따 조금씩 이따가 해수 관음 보살 의상대 찍고 이제 고성 팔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야, 여기가 낙산사 경내인데 연꽃도 많이 피어나고 홍련암이라고 여기 있거든요. 보살이 연꽃에서 올라왔다 해서 홍련암인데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저 바다까지 보이나요?
여기는 연못이에요.
아, 연못이랍니다. 연못. 아, 저 연꽃. 참, 연못에 있는 연꽃은 수련이라 하나요? 수련도 있고 진짜 뭐 연.
연꽃 없어요.
<laughs> 압니다. 연꽃은 칠, 팔월 달에 납니다. 왜 그러세요?
그, 그 풀떼기만 올라와 있어요.
예, 나가면서 살짝 걸어가면서 합니다.
잠깐, 자, 아, 잠깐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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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체적으로 보려고요.
전체적인 배경 한번 또 낙산사 배경입니다. 낙산사 전체적인. 딴 분들은 저 그 의상대사가 모셔진 쪽에 가셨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 교종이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교종.
음.
원효는 선종. 그거라도 배워가야 됩니다. 끊고 싶을 때 끊어주세요, 최 여사님이.
네.
너무 길게는 하지 마시지요. 어제 그 편집했습니다. 응.
야, 우리 최사 그 촬영기사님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대결이고 일박 이일로.
평소에 잘하세요.
그게 그게 지장보살, 지장보살, 관음보살, 관음보살, 미륵보살, 미륵보살, 관세음보살, 나무 앞.
이 말로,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평소에, 평, 평소에 잘하십시오. 말 예쁘게 하시고.
<laughs> 야, 여기 의상대입니다. 금방 내려왔어. 의상대인데, 의상대는 이렇게 큰 그 역사적인 가치가 일제시대 때 만들었다는데 다시 이렇게 어, 재건축을 한 것 같고요. 또 의상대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요 일출이 보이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동해안 바닷가 쫙 보이죠. view는 뭐 최고입니다. view는 최고고, 어쨌든 우리나라 교종의 뭐 시작이죠. 의상대사 그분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정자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야, 바다, 바다 풍경이 더 멋있지 않나요? 역사는 들어야 되고요. 역사 듣는 거는 우리 송철호 교수, 경상신문에 항상 기고하는 송철호 교수의 칼럼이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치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요새 역사책 많이 나오죠? 오디오북도 그렇고요. 예, 한번 마음대로 카트하시죠. 최사장 촬영기사 마음대로 마음대로. 야, 이거 다래원이라는 찻집인데 저는 오미자 따뜻한 거 먹고 있습니다. 시작했나요?
네.
<laughs> 지금 바로 카트 하세요. 카트. 좋죠.
한번 나갔다 올게요.
바다만 잘 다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내 마음이야.
네.
어? 네, 찍고도 들어올게. 네, 찍고 들어올게. 찍고 들어올게. 아이고. 네, 찍고 들어올게. 내 마음이야.
아, 여기가 청간정이라 하는데 푸른 청자에 사이간자에 정자 할 때 정인데, 아시다시피 요 지금 친필 글이 있는 게 이승만 대통령 친필이고요. 아시다시피 청간정 이름은 아, 상식은 아니지만 대동여지도를 그린 김정호 선생님이 먼저
천천히 돌릴게요. 예. 아이고, 대, 대나무 숲이 더 좋, 더 이쁘다.
말을 했고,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그리고 정선이 그린 또 그림도 있습니다. 원래는 바위에 부축부축 올라온 바위에 이렇게 있는데 이게 고성군이거든요. 옛날 간성이라고 불렀죠. 그 간성의 간자하고 청간정의 간자하고 똑같습니다. 관이 아니고 간입니다. 간띠 붙다 할 때 <laughs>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유머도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 그래야 기가 축축 들어오죠. 예, 아까 금방 그 박물관도 갔다 왔고 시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화진포로 갑니다. 화진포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해수욕장. 예, 예. 아, 이제 청간정 직접 정자에 왔습니다. 이 바다가 보이죠? 파도 치는 소리까지 들리네요.
정자에서 내려오는 요 계단이 있고요. 계단 옆으로 가면은 여기에 바로,
천천히 돌리.
아, 천천히 하고 있어요. 여기에 이제 해변이 싹 보이네.
화진포입니다. 화진포. 거기 화진포입니다.
아,
컷! <laughs> 야, 여기 화진포에서 조금 걸어 올라와서 그 김일성 별장 아시죠? 김일성 별장. 김일성 별장인데 고성군에 있는 김일성 별장인데요. 이 삼 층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바다가 쫙 보이죠?
얘기하세요. 저 한, 한번 돌릴게요.
예. 테라스 보이죠? 테라스. 요 바다도 보이고, 뭔가 보이는 쪽이 화진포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떻든 여기 옛날 우리 선교사로 왔던 셔누드, 셔누드와 메리안 부부가 했고, 우리 이승만 씨를 먼저 발행하신 분이에요.
우와, 와, 예쁘다.
한국에서. 미국에서 누가 먼저 발행한 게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이제 옛날에 삼팔선 미국에 있었으니까 북한 땅이었는데 이제 한국 육이오가 나고 이제 한국 땅이 된 거죠. 동쪽은 삼팔선 위쪽이 한국 땅, 서쪽은 개성이 남한이었는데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아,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삼 전시실까지 있고, 나름대로 자료관인데 방을 있고 침대도 있고 나름대로 정리를 잘 해놨네요. 어, 아직 우리가 통일의식이나 역사의식이 좀 아직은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또 경우에 따라 또 바뀌어 가겠죠.
예, 풍경 보는 거로 하고 마무리하고 이따가 전체적인 별장 모습만 찍고 컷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소리가 났습니다. 소리에 움직이는 남자 해파부산입니다. 야, 김일성 별장을 바깥에 보고 있죠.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있고 삼 층에 테라스가 있고 그 모습에 요 좌측편으로 그 바닷가가 딱 보이죠. 그 다음에 이기붕 별장도 있고 또 여기 근처에 이승만 별장이 있는데 공사 중이랍니다. 예, 이 동네가 화진포가 깊숙이 있어서 조용히 놀기가 좋았는가 봐요.
아, 진짜, 진짜 별장 같네.
권력가들은 이런 데서 노는 것 같습니다. 하하하하. 예, 하.
자기도 하나 만들어 보시지요. 싫어.
예, 권력을 주십시오.
<laughs> 네.
오, 까.
노력해 봅시다.
예. 아, 여기는 이기붕 부통령이죠. 이상, 이승만 대통령 시절. 이기붕.
가면서 찍어야 돼요. 여기 한 장에 찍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만 찍어. 아, 별장인데.
아니, 아니, 요, 이거, 이거, 일부밖에 안 찍혀서 그래요.
찍고 있다. 찍었나?
아니요, 지금 보고 있어. 지금 이 보이시는 분도 보잖아요.
찍으려고. 음.
그래서 찍고 있어요.
찍고 있나요? <laughs>
이게, 이게 단층 건물이거든요.
아, 알아요.
어.
그래서 좀 소박하고, 주로 이제 박마리아 부인이죠.
소박하고, 어. 음.
그분이 사용을 했답니다. 그 예전에 육이오 전에는 북한군 간부 휴게소로 쓰고 있었고, 그러니까 그레이드가 떨어지겠죠.
음.
김일성 별장보다.
음.
어, 우리 불행한 역사긴 하죠. 이기붕 일가의 불행한 역사.
내부는 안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와, 여기 금강산의 마지막 자락인 건봉사랍니다. 우리 건강하다 할 때 건봉사인데, 야, 그 신라 법황 때 창건된 절이라고 하네요.
청주 운문사는 가고
아도 화상이라는 스님인가 계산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그분이 창건을 하셨다는데, 이제 우리가 보면 태백산맥 중에 태백 산맥 중에 금강산의 끝자락이고 설악산 바로 위에죠.
네.
설악산은 소금강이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아, 오른쪽에 그 계곡도 보이는 것 같은데 소리 좋죠? 아이고 참. 야, 대웅전까지 싹 올라가는 길입니다.
좋은 소리를 갖고 왜, 아이고 참 그래. 참내 웃기네.
목소리 꼭 듣고 싶어갖고 엮고 싶어갖고.
아이고. 그게 넣고 싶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요. 아이고 참 왜 나와.
예, 우리 요, 요 대웅전에서 파이널 멘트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좋은 데지.
대웅전까지 컷.
일단은 가세요. 이, 이, 여기는 끊을 수가 없어요.
예, 안 끊지.
이, 이 부분이 예, 다리를 건너가거든.
예, 예.
이 부분이 예뻐서 그래요.
너무 긴데?
살리다.
음, 예. 대아리 지나고 나서 대웅전에서 파이널 할게요.
자, 일, 일단은 이어붙이세요.
예.
야, 여기 건봉사, 건강할 때 건이겠죠. 처음에 건강산할 때 건봉사인 줄 알았는데 건봉사 대웅전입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신라 법흥왕 때 창건된 절이고 아도 화상이 만든 절이라고 합니다. 야, 오늘 파이널 멘트를 여기서 할게요. 제 고성 팔경 중 제일 끝 지역 금강산 남쪽 자락에 있는 절이고요. 야, 오늘 어제부터, 어제 새벽 여섯 시부터 여기 오늘 내려갈 때 세 시에 내려간다니까 부산 가면 한 여덟 시, 아홉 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집에 가면 한 열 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오늘 이끌고 오신 우리 송철호 교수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단문 멤버들, 그리고 규리에서 배우는 즐거운 공부해갖고 길절공인가 그리고 그 팀들, 그리고 한국 지역 인문학 연구소 멤버들 너무 감사하고 서른다섯 분인가 여섯 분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시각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단문 얘기도 하셨어요?
예, 단문 이야기 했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또 이는 역사 탐방 여행 오늘 관동 팔경과 고성 팔경 재밌게 구경하고, 제가 외우는 능력이 좀 있는지 모르겠지만 영덕 간의대, 울진 의성정, 울진 망향정, 삼척 죽서루, 강릉 경포대, 그리고 저 올라갔죠. 그리고 <laughs> 아, 제가 하면서 잤죠.
정암해수욕장,
이엘 호텔, 그리고 청간정, 그리고 화진포 김일성 별장, 이분 별장, 여기 건봉사까지 약간 생략한 건 좀 있는데 그렇게 고성 팔경은 조금 생략을 한 것 같습니다.
청가, 건봉사.
다 한 번씩 또 오고 싶네요. 특히요 화진포에 화진포 콘도가 바로 앞에 있으면서 view가 한적하니 좋습니다. 예, 이제 파이널할게요. 제 보이십니까? 예.